대통령 취임식 날 링컨이 단상에 올라 연설을 준비하고 있을 때 한 나이든 귀족 의원이 링컨에게 말했다.
당신이 대통령 자리에 오른 것은 놀라운 일이오. 잊지 마시오. 한때 당신과 당신 아버지는 우리 집에 구두 주문을 받으러 다니던 사람이었소. 여기 있는 의원들 중에는 당신 아버지가 만든 구두를 신고 있는 사람도 있어.
링컨은 감정이 북받쳤지만 차분하게 말했다.
역사적인 자리에서 소중한 아버지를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아버지는 아주 훌륭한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제 아버지에게 구두를 수선받았는데 구두가 망가졌다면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저도 아버지에게 배워서 구두를 수선할 줄 압니다. 저는 구두 수선공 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귀족 출신의 의원은 링컨의 품위 있는 대답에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